두 시간 늦으셨네. 명성불로기, 아우. 아유. 어? 잘했다. 이, 칠, 백. 불러라, 왜? 현이 형 한마디 해주시죠.
이거 이런 거 반복되는 거 내가 영상으로 해준 거 아니야?
아. 뭐 샀어? 야, 소고기 좀 사자. 얼마나 했나 봐봐.
좀 씻었으면 술 이 정도 사면 딱.
근데 소주는 좀 많은 것 같긴 하다.
배드민턴 킹.
아, 무슨 배드민턴 킹이야.
난, 난, 난 진 적이 없는데.
아, 내가 배드민턴 킹이지, 내가. 어? 야, 너 안 해봤잖아.
나 안 해봤지?
조땡한테 질 뻔했잖아, 새끼.
아! 야, 이런 애들은.
이 새끼도 마찬가지였어.
진짜.
<laughs>
야.
그쪽이 나. 야, 알았어. 제 삼 등. 알았어. 제 삼 등.
응, 뒤로 잡아. 얘 너, 너. 좀 생겼나, 너?
우리가 이겨서 좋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아, 윤봉 준비하느라 수고했네.
응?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나? 이사한다고.
고생했다.
예. 갑시다. 밥 먹으러.
어? 아니, 딴 데 다 필요 없고. 지금은 패배자들의 슬리퍼까지 완벽해. 뭐, 아.
아, 반갑습니다.
자, 형들. 어우. 정주 멋있다, 봐봐. 정주.
야, 너네 김치 안 먹나? 불이 세네.
먹어봐.
끝나네.
응.
야, 근데 진짜 더워 보인다.
음, 음.
기가 막히다, 야.
갈비탕에 국물.
그 옵션은 정해서 오는 거야?
아니 아니 그 공식 프로모션 말고 딜러.
그냥 오비지. 저 위에 것도 있나?
안녕하십니까.
어, 그것도
어. 나도 갑니다.